친구들, 좀 말투가 평소에 읽던 성경이랑 좀 다르죠? 지금 성경학자들이 성경 말씀을 더 쉽게 번역하기 위해서 새 한글 성경이라는 걸 출판했는데 그 말을 이렇게 한번 가져와서 오늘 예배 말씀으로 가져와 봤어요. 한 번 더 우리 친구들 제가 주중에 비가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데 되게 재밌는 영상을 하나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랑 나누고 싶어서 한번 우리 영상을 먼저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요새 그 인기가 많은, 아, 네. <laughs> 요새 인기가 많은 유후라는 유튜버인데 보니까 한 달 전쯤에 이 연애 주파수라는 이 영상을 떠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에? 설마 이런 게 진짜 있어? 검색해 보니까 있어. 이게 뭐냐면 시험 당일날 반드시 듣고 가야 하는 주파수. <laughs> 여러분 주파수가 뭔지 알죠? 그 무슨 소리가 나면 그 파동이잖아. 근데 그 특정한 음역대의 그 주파수가 이렇게 시험을 잘 보게 도와준대요. 그래가지고 보면 조회수가 68만 회야. <laughs> 우리 청소년부 유튜브 조회수가 몇인지 알아요? 저번 주에 올린 설교 영상 조회수가 2회예요. 근데 <laughs> 여기 시험 당일날 알파 웨이브 한 게 68만 회고 또 뭐야? 합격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합격운 주파수가 124만 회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100만 명, 50만 명, 몇십만 명 되는 사람들이 제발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유튜브로 이 주파수를 틀고 될 거야 이러면서 <laughs> 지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혹시 찔리는 친구 있어요? 나 주파수 자기 전에 듣고 잔다 이런 친구 없죠? 우리 군이 주파수 듣지 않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간절하고 또 이게 바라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런 거를 통해서 마음의 위안을 얻고 막 그러려고 할까요? 근데 친구들 이렇게 그 댓글들을 아까 봤죠? 댓글들 보니까 와, 주파수를 들으니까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서 <laughs> 연락이 왔어요. 와, 주파수를 보니까 안 맞던 안경이 얼굴이 작아져서 이제 맞아요. <laughs> 막 이런 얘기까지 한다. 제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니 진짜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 근데 진짜 그걸 믿는 사람들이 있어. 제가 이 이야기를 가져온 이유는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뭔지 한번 얘기하고 싶어서 가져온 거예요. 믿음. 설교 제목이 믿음이었죠. 우리 친구들 믿음이 뭐라고 생각해요? 믿음. 우리 민찬이는 믿음이 뭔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돼요. 뭐 거창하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아무렇게나. 응? 잘 모르겠어요. 우리 이연이는 믿음이 뭔 것 같아요?
어떤 게 된다고 믿는 거, 가능성을 믿는 거라고 했어요. 될 거라고. 예빈이는? 잘 모르겠어요. 서연이는? 믿음이 뭔 것 같아요? 응? 마음에 안정을 주는 그런 것들? 오케이. 우리 근희는 믿음이 뭔 것 같아요? 사람을 관계. 맞아요. 우리 근희는 사람과의 관계 얘기했고, 또 우리 서연이는 마음의 어떤 그런 안정을 주는 확신? 그런 거겠죠? 그렇죠? 또 이연이가 말했던 부분은 또 어떤 것을 그렇게 여기는 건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그 주파수 얘기할 때 그 사람들이 믿는 거, 그 믿음은 뭘까? 그 사람이 생각하는 믿음은? 무언가가 진짜 그 주파수를 들으면 내가 바라는 뭔가 이루어진다는 그 어떤 것이 진짜라는 걸 믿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얘기했듯이 다 생각하는 게 각자 다른데, 믿음이라는 거가 첫 번째로 사람들이 믿음하면은 떠올리는 것들이 어떤 것을 진실로 여기다 라는 뜻을 하고 보통 여긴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서연이가 아니지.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과학을 믿어 라고 하면은 뭐 내가 이것을 던졌을 때 그 물리 법칙이 작용해서 이렇게 그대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예빈이는 마라탕을 좋아한다 라고 하면은 예빈이는 마라탕을 좋아하는 게 진실이야. 그러니까 어떤 한 문장을 가지고 아, 이거는 참 true, 진실이다 라고 여기는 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럼 이거를 약간 신앙으로 가져오면은 신앙에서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우리가 성경에서 읽은 그 말씀들, 그 문장들이 진실이다라고 믿는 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말씀, 혹은 뭐 노아의 홍수, 모세의 기적 이야기, 그 말씀이 진짜로 그대로 일어났다고 믿는 게 믿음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뭔가를 진실로 여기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믿음하면은 이걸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 성경에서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요, 이렇게 단 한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믿음에는 어떤 거를 진실로 여긴다는 뜻도 있지만 우리 신앙의 역사 그리고 성경에서는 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라는 것을 말할 때 다양한 얘기를 한 것처럼.
그래서 그 믿음이라는 것이 단 한 그런 무언가를 진실로 여기는 것만이 믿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믿음엔 다양한 것이 있다. 왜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를 무언가를 진실로 여긴다라는 걸로 여기는 거냐면은 그거는 사실 현대 과학적인 사고방식의 영향이 좀 있어요. 우리가 과학 팩트 체크라고 많이 하죠. 그게 사실이야? 아니야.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머릿속에 그것이 진실인가 아닌가를 따지고 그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를 구분하는 그런 사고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성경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믿음이라는 거가 이렇게 무언가를 진실로 여기는다는 그 의미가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하지만 옛날 2000년 전 사람들, 4000년 전 사람들한테는 무언가가 진실이다, 과학적으로 사실이다라는 그런 사고방식이 중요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때 믿음은 더 다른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아까 우리 서연이가 내 마음에 어떤 안정 주는 거라고 했어요. 그게 뭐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신뢰. 신뢰. 믿음이라는 거는 옛날 고대인들한테는 신뢰라는 뜻이 있었어요. 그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그 고대인들한테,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어떤 뜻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렇죠? 그 신뢰함으로써 내가 불안하지 않고 두렵지도 않은 거죠. 그렇겠죠? 신뢰할 때 오는 안정감, 그게 불신, 그 믿지 않는 거에서 오는 그 두려움과 불안과 아마 대비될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신뢰하다. 나를 돌보시고 믿는 하나님이 신뢰하다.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말씀의 약속들이 진실되고 그것을 지키실 것이다라는 그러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한다는 게 믿음의 의미 중 하나라는 거예요. 또 하나 다른 믿음의 의미 중 하나는 아까 근희가 얘기했어요. 사람과의 관계라고 했어요. 내가 예빈이를 믿는다 라는 뜻은 옛날에는 그 관계적인 면도 포함하는 거예요. 이 사람 믿음이 좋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누군가의 관계에 있어서 충실하고 그 관계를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에요. 그 관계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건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충실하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세 가지 믿음의 그 의미들을 돌아봤는데, 자, 우리가 1번 이 무언가를 진실로 여기다만 의미를 가지고 믿음을 이야기하게 되면은 그 나머지 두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게 진짜예요. 과학적 팩트인데요. 라고 끝나버리면은 그 믿음은 그냥 어떤 것, 지식에 그냥 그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다양한 의미들을 우리가 가져가야 돼요.
무언가를 진실로 여기는 것도 믿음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것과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까지 포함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면요. 무엇이라고 나와 있냐면요. 믿음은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을 현실이 되게 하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가 원래 있던 새번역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말이 더 어려워요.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뭐 이렇게 써놨어요. 좀 어렵죠. 그거를 쉽게 풀어놓은 것 같은데, 믿음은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현실이 되게 한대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도 바울은 그 믿음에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현실이 되게 한다는 건 뭘까요? 뭐 아까 주파수처럼 그 기도 주파수, 내가 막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막 기도 열심히 하면은 그게 현실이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주파수, 우리 그 사람들이 그 연애 주파수를 들으면서 간구하는, 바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도랑 착각해서는 안 돼요. 다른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주파수가 어떤 1번 의미만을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에서. 이걸 들으면 내가 그 연애적으로 잘 될 거라는 그 믿음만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근데 성경에서 우리가 믿음을 할 때는 그 1번만 가지고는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현실이 된다라는 것도 그냥 우리가 뭔가를 바라면 그게 현실이 된다, 그런 식으로 이건 진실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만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현실이 된다는 건요, 지금 여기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선조들의 역사를 얘기하고, 신앙의 역사들. 제가 저번에 그 모세의 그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모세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다고 했나요? 안 했나요? 못 들어갔다 했었죠. 그러면 그 모세의 관점에서는 그 모세가 그 희망하는, 그 바라는 그것이 현실이 됐었나요? 그렇지 않죠. 이루어지지는 않았었죠. 하지만 그게 의미가 없다고 저희가 하진 않았어요. 그렇죠? 그 아브라함의 뒤를 잇는 여호수아, 그리고 그 사사들을 통해서 그 희망하고 바라는 것들이 현실이 되어가는 과정을 그 후손들이 이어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 후손들이 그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소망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거를 보게 됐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한테 큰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이 현실이 된다는 건요, 그 성경의 역사를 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하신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확신하게 된다는 거죠. 또 거기서 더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거. 예빈이가 지금은 보지 못하는 예빈이가 대학생이 됐을 때 모습, 예빈이가 30대가 됐을 모습, 또 예빈이가 늙어서 할머니가 됐을 때 모습, 지금 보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예빈이를 통해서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미 내가 그 30대가 됐을 때, 할머니가 됐을 때 어떤 모습일지 그것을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렇게 이끄시고 돌봐주신 것처럼 그 우리가 보지 못하는 미래, 또 혹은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일하실 거다라는 그런 것이 믿음이라고 오늘 말씀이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첫째 줄의 믿음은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을 현실이 되게 한다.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신뢰가 바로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그 역사하심, 그게 그 믿음의 근거와 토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지 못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는 그 우리가 받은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 충실하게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믿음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쭉 같이 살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보통 교회 학교 오면은 이제 성경을 대한 그 시선이 되게 모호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이 말씀이 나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 말씀이 너무 어려운데, 이런 생각들 때문에 이렇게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믿음이라는 건요, 단순히 무언가를 진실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지금 짧으면은 지금 군이가 지금 한 15살 되나요? 그렇죠? 군이가 지금 몇 살이죠? 14살, 미안해요. 14살, 그리고 뭐 18살, 19살 이렇게 했는데, 그 짧은 생 동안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 또 이끌어 주심을 우리 친구들이 느꼈을 거라고. 그럼 거기서 우리 친구들은 소망을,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발견할 수 있죠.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나? 라는 건요, 그 성경을 내가 진실로 여기고 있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나? 내가 지금 내가 시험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돌봐주실 것이라는 그 신뢰가 있냐라는 걸, 그게 질문이 돼야 되는 거죠. 또 내가 믿음이 있냐라는 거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충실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려면요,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하도 믿으라 믿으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을 수 있을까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세가 바다를 갈랐다는 거를 내가 진짜라고 믿을 수 있을까 하면서 막, 아, 내 머리가 어떻게 잘못된 것 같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들이 진짜라고 믿을 수가 없어 라고 하면서 고민했었지만, 근데 사실 그렇게 진짜로 여겨야만 믿음이 성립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하나님이 내 삶의 주관자시라는 거, 그거를 믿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머무르면서 충실한 거, 그게 바로 믿음 좋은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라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요? 네, 제가 가르쳐 준 건 세 가지예요. 근데 사실 그것보다 더 풍성한 의미가 있어요, 믿음이라는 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오늘 가져가야 될 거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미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이기에 두 가지를 잘 가져가 봐요. 하나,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신뢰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관계 안에 충실하게 머무르는 것. 그 두 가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오고 또 이렇게 성경 말씀 듣고 찬양할 때 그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관계에 머무르는 것을 염두하면서 또 한 주간 하나님의 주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비 오는 날 우리 친구들이 귀찮음과 그 번거로움 이겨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들으러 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은 우리가 희망하는 것들의 그 현실이 되게 하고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증명해 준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충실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는 사람으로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고 그 은혜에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전적으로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그 약속과 소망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항상 오늘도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항상 그 일용할 양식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